애니쌤, 청독이 무엇인가요? 왜 해야 될까요?
청독은 우리가 귀로 들으면서 책의 이야기와 맥락을 이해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아이들한테 모국어 그림책 읽어주시잖아요. 그런데 아이가 글을 몰라도 듣기만 해도 이야기를 이해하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부모님께서 읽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차차 오디오북으로 넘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아이는 눈으로 글을 따라 읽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의미를 파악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듣기를 통해서 문장의 흐름, 의미 이런 것들을 직관적으로 받아들이는 힘이 길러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문법을 따로 배우지 않아도 영어 문장이 익숙해지고 또 반복해서 듣다 보면 아, 그렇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이해하는 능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청독은 묵독으로 가는 자연스러운 과정 중 하나예요. 그래서 영어를 익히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독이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듣기가 쌓이면 읽기가 편해지고 아이들은 점점 더 영어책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될 거예요. 꼭 챙겨주세요.